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입니다. 오늘은요, 바람이 운명일까? 유부남, 유부녀의 바람의 특징과 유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과거나 현재나 변함이 없는 부분이 있다면 바람을 피우는 사람들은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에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유부남, 유부녀들은 부부 사이 긴장과 설레임이 사라졌다는 흔한 이유 이외에도 섹스리스, 주말부부, 넘치는 성욕 등 바람을 피하기 어려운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다고들 이야기합니다. 꼭 바람을 피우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것도 아니고 평소에 바람 피우는 사람을 경멸했었는데 어쩌다 보니 자기가 바람을 피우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부부 사이 의리나 신의, 애정이 있음에도 어쩔 수 없었다는 환경 탓을 하는 건데요. 아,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유심히 살펴봤더니요. 기혼자의 바람은 서로 가까운 관계 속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과 자연스럽게 만나고 대화를 하고 일상을 공유하다 보니 정이 들고 애정하는 감정이 생겨서 바람으로 이어지게 되더라는 건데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 가까운 사람들, 가까운 관계에서 바람이 많이 일어납니다. 유부남, 유부녀가 바람을 피우는 유형 중에 가장 높은 것이 매일 만나는 직장이라든가 동호회나 포럼 등 모임을 통해서 자주 얼굴을 보는 사람 사이에서 바람을 피웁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매일 또는 자주 만나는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두 사람만의 히스토리가 만들어지고 공감대가 형성되고 애정관계로 발전하게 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만인의 지탄을 받을 수 있고 가정이 풍비박산이 날 수 있는 가족이나 친구, 배우자 등과의 바람은 가까이 있고 자주 만나다 보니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과거에서부터 알고 지내던 사람과 바람이 시작됩니다. 과거부터 알고 지냈는데 어떤 계기에 의해서 다시 만나게 되고 잦은 만남을 갖다가 바람으로 이어지는 경우 무척 많습니다. 예전부터 알고 있던 사람인데 우연히 모임에서 만나서 친해졌다거나 오랜만에 나간 동창 모임에서 만나게 된 동창이나 과거에 살짝 썸을 탔던 사람인데 세월이 흘러서 다시 만나게 된 관계들입니다. 물론 과거의 연인 사이는 아니었지만 좋은 사람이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새롭게 만난 두 사람은 과거의 인연까지 더해져서 자연스럽게 허물없이 대할 수 있는 사이가 되고요. 그러다 보니 서로 없어서는 안 될 밀접한 관계로 이어지는 겁니다. 세 번째, 성욕이 엄청 강해서라기보다 현재의 성생활에 불만족한 사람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성욕이 어느 정도인지 평가할 수 있으세요? 또 부부간 성생활의 만족도는요? 저한테 부부 사이 불만을 이야기하는 경우 대부분 성생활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헤어질 마음은 일 퍼센트도 없지만 배우자와의 성생활이 맞지 않아서 매일매일 힘들고 그렇게 살고 있는 자기 자신이 불쌍하다라는 하소연이 대부분입니다. 바람을 피우고 싶지도 않고 성욕이 엄청나게 강한 것은 아니지만 인간의 기본 욕구는 해소하면서 살고 싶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 단순하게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서 바람을 피우기도 합니다. 욕구가 이성을 앞서는 순간 동물적 본능이 의식을 지배합니다. 불륜 상대와 진지하게 발전할 마음도 없고 바람을 오래 지속할 의사도 없지만 색파 정도의 수준으로 서로 즐길 수 있는 상대를 만나는 겁니다. 네 번째, 섹스리스 부부, 주말 부부, 기러기 부부들도 바람의 유혹을 피할 수 없습니다. 사람 사이의 관계 중에 특히 연인 관계는요, 눈이나 몸에서 멀어지면 안 됩니다. 사람은 동물적 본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떨어져 있으면 다른 이성을 찾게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허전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라든가 외로움, 혼자 밥 먹기 싫은 마음 때문에 주위 사람들한테 누구를 소개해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주변에 있는 가까운 사람과 정이 들어서 바람을 피우게 되는 겁니다. 다섯 번째, 성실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성실성과 바람기? 언뜻 보면 상관이 없을 것 같지만 한 연구에 따르면 성실성 여부는 바람기에 강한 영향을 주는 특성이라고 합니다. 성실성은요, 자신이 정한 목표나 자신에게 주어진 규칙을 얼마나 잘 지킬 수 있느냐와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성실한 사람은 자기 통제와 본능의 억제를 통해서 아, 바람을 피우면 안 돼 라는 규범을 다른 사람보다 더 잘 지킬 수 있습니다. 성실성이 낮은 사람은 그 반대겠죠. 삶을 살아가는 태도에 있어서 변명이 많고 성실하지 못한 사람이라면 바람기가 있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자아도취가 강한 사람입니다. 바람을 잘 피우는 사람의 특성 중에는 자기 도취성이 높다는 것도 있습니다. 자기 도취성이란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더 잘났다라고 여기는 건데요. 이러한 사람들은 자, 과하게 자신감이 넘치고요. 다른 이성들도 자신을 좋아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쉽게 다른 이성에게 접근하게 됩니다.
때문에 보통 사람보다 바람을 피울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또 이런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인 면이 강하기 때문에요, 배우자에 대한 배려가 약하다라는 점도 바람기와 연관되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일곱 번째, 목소리가 섹시한 사람도 바람을 많이 피웁니다. 바람둥이의 중요한 특징은요, 목소리에도 있습니다. 남자들은요, 높고 가냘픈 여성스러운 목소리에 끌리는 반면 여자들은 굵고 저음의 남자다운 목소리에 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남자고 여자고 매력적인 목소리를 가진 사람들이 이성에게 더 많이 어필되기 때문에 자기 제어를 잘 하지 못하게 되면 바람을 피울 확률이 높아집니다. 여덟 번째, 생활이 무료합니다. 일탈에서 오는 쾌감 때문에 바람을 피웁니다. 하루하루가 바쁘게 돌아가고 해결해야 할 일이 많은 사람은 바람을 피울 시간도 마음의 여유도 없습니다. 중년의 바람은 무료함에서 시작되는 경우 많습니다. 금단의 쿠키는 맛이 더 특별하고 자신을 젊은 시절로 돌아가게 만들어주고 생활의 활력소를 제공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쁜 일상이 마무리된 중년에는요, 섹스가 주된 만남의 이유가 아니고요, 맛있는 거 함께 먹고 여행을 같이 가고 취미생활을 공유하는 동반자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대상과 바람을 피웁니다. 나이가 들수록 부부가 같이 취미활동을 하거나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야만 배우자의 일탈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상 유부녀 유부남의 바람의 특징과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바람은 운명이 아니라 결국 자기 통제력의 상실의 문제입니다. 통제력을 갖기 위한 무기가 사회적 도덕성, 배우자에 대한 사랑이나 의리, 가족관계를 깨지 않으려는 책임감 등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결국 자기 중심을 잡느냐 잡지 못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모두 결혼 생활의 지혜를 발휘하셔서 행복한 부부사이 가족관계를 만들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송미정의 연애고수 티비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와 멤버십 가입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